수원 삼성 블루윙즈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는 팔월 십오일은 옛 수원면이 수원시로 승격된 지 일흔 번째 생일되는 날입니다. 뼈대 있는 명문클럽 수원 삼성 팬 여러분께서 뼈대 있는 도시 수원의 생일을 함께 축하해 주시기 바라면서 수원의 변화와 발전도 함께 응원 부탁합니다. 수원 삼성의 멋진 승리를 기원하며 수원 그랑블루 화이팅!
수원시민 여러분, 그리고 수원 삼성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원시의회 의장 조명자입니다. 올해는 수원시가 시로 승격한 지 칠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뜻깊은 수원 시민의 날을 맞는 이번 주 토요일 인천과의 홈 경기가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립니다. 시 승격의 축하와 수원 삼성의 승리를 염원하는 응원, 저와 함께 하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배우 설인아입니다. 제가 이번에 사랑하는 수원 삼성 블루윙즈 홈경기에서 시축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 네, 오는 팔월 십일 빅버드에서 염태영 시장님과 조명자 시의회 의장님과 함께 시축을 하게 되었는데요. 특히 이날이 좀 더 뜻깊은 이유가 수원시 승격 칠십 주년을 기념하는 경기라고 해요. 저도 열심히 응원할 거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오셔서 우리 수원 삼성 블루윙즈 선수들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수원 삼성 블루윙즈 화이팅!